어두운 밤 청렴 세탁소 가족들에게 닥친 충격적인 사건. 그들의 삶을 송두리째 흔든 절도 사건은 이제 법의 심판을 기다리고 있었다. 이십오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이티비 다리미 패밀리 삼십오 회에서는 이 절도 사건에 대한 선고가 이루어졌다. 모든 것의 시작은 경찰서장 윤미옥이 손에 쥔 블랙박스 영상. 이 영상 속에서 이무림과 고봉희는 백억 원의 행방에 대해 논의하고 있었다. 그 순간부터 세탁소 가족들의 비밀은 폭로되었고 경찰은 그들을 전원 체포했다. 서강주는 결국 자수하며 경찰서로 동행하게 된다. 경찰서로 향하는 서강주의 모습을 보고 백지연은 급히 경찰서를 찾았다. 얼굴에 굳은 결심을 담고 들어선 그녀는 윤미옥에게 단호하게 말했다. 합의는 없다. 그들이 저지른 일에 대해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해야 한다. 그 말은 단순히 처벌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었다. 백지연은 이 사건을 통해 자신이 가졌던 모든 것을 되찾고자 하는 강한 의지를 내비쳤다. 하지만 서강주는 백지연의 강력한 발언에도 흔들리지 않았다. 그는 백지연에게 다림에 대한 자신의 마음을 숨기지 않았다. 나 다림이랑 안 헤어질 거야. 헤어진다는 거 취소야. 다림이 좋아하는 게 죄야? 엄마만큼 사랑하는 여자가 생겼는데. 이 말은 백지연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다. 서강주의 집착은 더 이상 감출 수 없는 상태였고 백지연은 그가 무엇을 원하는지 알 수 있었다. 그리고 그녀는 그를 막을 방법을 찾아야 했다. 며칠 후 이 사건에 대한 법원의 선고가 내려졌다. 이무림은 자신이 수사 중인 사건의 범인을 알고 있었음에도 이를 은폐하고 증거를 인멸한 혐의로 직무유기 처분을 받았다. 일 년간 자격이 정지된 그는 더 이상 경찰로서의 역할을 할 수 없게 되었다. 반면 이다림과 그와 관련된 이차림, 이미연, 남기동은 단순히 사건에 연루된 인물로 판단되었고 결국 무죄 판결을 받았다. 그러나 이만득, 안길래, 고봉희는 절도 사건에 깊이 연루된 인물로 간주되었고 그들에게는 일 년의 징역형이 선고되었다. 이들의 삶은 이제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게 되었다. 하지만 서강주의 이다림에 대한 애정은 여전히 사라지지 않았다. 그는 이다림이 새로 시작한 일터에 찾아가 고객으로 위장하며 그녀와의 접촉을 시도했다. 그가 다가올 때마다 이다림은 그를 거부했지만 서강주는 끝내 물러서지 않았다. 그는 헤어진다는 약속을 지키자. 먹고 살게 좀 해줘. 이미 끝난 우리 사랑에 대해 다시 얘기할 여유 없어라며 차갑게 응수하는 이다림의 말을 외면했다. 서강주는 그 무엇도 그를 멈출 수 없다는 듯 이다림을 자신이 원하는 대로 이끌기 위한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다. 그는 나라는 감옥에 다리미를 가둬둘 것이라며 결심을 다지며 그녀를 놓치지 않겠다는 의지를 드러냈다.
서강주의 생각은 단순히 감옥이라는 물리적인 공간을 넘어서 이다림의 마음까지 자신이 가둘 수 있다는 확신으로 가득 차 있었다. 한편 백지연은 서강주와 함께 경찰서에서 백억 원을 되찾고 집으로 돌아가던 중 과거 자신이 고용했던 러브캐피탈 일당에게 습격을 당했다. 그들이 백지연을 붙잡고 위협하는 가운데 서강주는 눈에 띄게 위험을 무릅쓰며 이들을 따돌리고자 했지만 결국 그는 그들에게 둔기로 머리를 맞고 쓰러지게 된다. 피를 흘리며 쓰러진 서강주는 결국 백지연을 지키기 위한 마지막 노력을 했지만 그의 부상은 깊어졌다. 이 사건은 단순한 폭력의 충돌을 넘어 서강주와 백지연, 그리고 이다림 사이에 얽히는 복잡한 감정선의 전환점을 예고하고 있었다. 서강주의 집착과 백지연의 복수, 그리고 이다림의 고통스러운 결단이 어떻게 얽혀갈지 그들의 운명은 이제 모든 이들을 뒤흔들 준비를 하고 있었다. 시청자들이 궁금해할 내용은 여러 가지 중요한 전개와 갈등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큰 관심을 끌 것은 서강주의 집착이 이다림에게 미칠 영향입니다. 서강주는 이다림에게 집착하며 점점 더 강한 감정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의 집착이 이다림에게 어떤 압박을 가할지, 이다림은 과연 이를 어떻게 대처할 수 있을지에 대한 궁금증이 시청자들의 관심을 집중시킬 것입니다. 특히 서강주가 나라는 감옥에 다리미를 가둬둘 것이라고 결심한 장면은 그의 집착이 극에 달할 것을 예고하고 있으며 이다림이 그를 어떻게 물리칠지 혹은 그와 어떤 방식으로 관계를 정리할지에 대한 관심이 커질 것입니다. 두 번째로 서강주의 부상 후 상태에 대한 궁금증이 있습니다. 서강주는 백지연을 지키려다가 러브캐피탈 일당에게 공격당하고 부상을 입었습니다. 그의 부상이 얼마나 심각한지, 그리고 이로 인해 그가 향후 계획을 실행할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이 제기됩니다. 서강주가 다시 일어설 수 있을지, 그리고 이다림과의 갈등에서 어떤 전환점을 맞이할지 시청자들은 주목하고 있습니다. 백지연의 복수 계획도 중요한 관심사입니다. 백지연은 서강주와 함께 백억 원을 되찾고 그 과정에서 러브캐피탈 일당의 습격을 받게 됩니다. 이 사건이 백지연의 복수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녀가 어떻게 복수할지에 대한 궁금증이 커집니다. 백지연이 과거 자신이 고용했던 일당을 다시 맞닥뜨리게 되면서 그들의 관계와 복수의 구체적인 방식에 대한 시청자들의 기대가 쌓이고 있습니다. 서강주와의 관계도 복수 계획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이기 때문에 두 사람의 갈등과 복수극이 어떻게 얽히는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될 것입니다. 또한 이무림의 직무유기 처벌과 복귀 여부도 중요한 전개입니다. 이무림은 자신이 수사 중인 사건의 범인을 알고 있음에도 증거를 은폐하고 직무를 유기한 혐의로 일 년간 자격 정지를 받았습니다.
이 사건 이후 이무림이 다시 경찰로 복귀할 수 있을지, 그의 직업적인 미래가 어떻게 될지 시청자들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이무림이 사건의 전개에 어떤 방식으로 다시 개입할지, 그리고 그가 자신이 저지른 실수를 어떻게 처리할지에 대한 질문이 이어질 것입니다. 그 외에도 고봉희, 이만득, 안길래의 징역 생활에 대한 관심도 클 것입니다. 이 세 사람은 백억 절도 사건에 연루되어 징역형을 받게 되었는데 이들의 징역 생활이 어떻게 전개될지, 그들이 사건의 해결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궁금해질 것입니다. 특히 이들의 심경 변화와 그들이 느끼는 죄책감이 향후 전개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시청자들은 계속해서 지켜볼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서강주의 미래 계획에 대한 궁금증이 제기됩니다. 서강주는 자신의 집착을 강하게 드러내며 이다림을 자신이 원하는 대로 이끌기 위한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나라는 감옥에 다리미를 가둬둘 것이라고 결심한 서강주의 계획이 어떻게 펼쳐질지, 이다림과의 관계에서 어떤 변화를 일으킬지에 대한 궁금증이 커지고 있습니다. 서강주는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무엇을 할지, 그리고 이다림은 과연 이를 어떻게 극복할지, 그들의 관계 변화가 어떤 방식으로 흘러갈지 시청자들은 계속해서 관심을 가질 것입니다. 이 모든 궁금증들은 이야기의 전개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이며, 시청자들은 각 인물의 향후 행보와 그들 간의 복잡한 감정선에 대해 궁금해하며 다음 방송을 기다리게 될 것입니다. 시청자들은 이들 인물의 갈등과 복수, 사랑, 집착의 얽힘 속에서 어떤 전환점이 나타날지, 그리고 각 인물이 어떻게 자신의 운명을 맞이하게 될지에 대한 궁금증을 계속해서 안고 이 이야기를 지켜볼 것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